지치지 않습니다. 될 때까지 합니다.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굉장히 동기부여 되시죠? 여기 현장에서 들으면 무섭습니다. <laughs>
에스프레소를 어느 정도 양으로 세팅할 것이냐, 이런 것들도 이제 중요하죠. 일 대 이로 할 것이냐, 몰입감을 주기 위해서 일 대 일 점 팔, 일 점 칠로 할 것이냐. 근데 이제 이 커피가 갖고 있는 특징에서 어떤 노트들을 더 부각시킬 것이냐가 어떤 농도에서 더 잘 드러난다, 더 잘 느낄 수 있다, 이런 것들을 판단할 수 있으니까 이런 것들을 미세 조정하는 거예요.
Ratio. 음.
이래서 레시피가 이제 최종적으로 결정이 되는 겁니다.
바스켓 용량 같은 경우는
십팔 그램 아니면 이십 그램 둘 중에 하나였어요. 그런데 이제 예약제 해갖고 코스로 할 때는 대부분 십팔 그램 썼어요. 왜냐면 이십 그램 바스켓은 이 그램 더 들어가는 만큼 카페인 양도 그렇고 농도도 조금 더 높습니다. 그러면은 세 잔이나 연속해서 먹어야 되는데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어요. 그것을 안배를 해가지고 조금 더 적은 양의 커피로 밸런스를 맞춰갖고 적당히 쓰고서 맛있음을 느끼게 하는 것, 이게 이제 사실은 포인트죠.
음.
카페 입장에서도 커피를 무조건 많이 써갖고 맛있게 만드는 것보다는 로스 없이 효율적으로 쓰고서 최대 만족도를 주는 것, 그 지점을 찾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보거든요. 그리고 우리가 사용하는 컵 자체가 엄청 큰 컵이면은 dosing량은 많이 늘어나야 돼요. 왜냐면 양의 장사 없기 때문에. 근데 컵을 작은 걸 쓴다고 하면은 굳이 dosing량을 그렇게 많이 늘릴 이유가 없어요. 이탈리아 커피들이 일 유로 일 유로 해갖고 굉장히 좋은 가격에 막 이렇게 제공하는 것 같잖아요. 싱글 샷이 되기 때문에 일 유로라는 가격이 가능한 거고, 그렇기 때문에 더 많은 대중이 편안하게 그 커피를 먹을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게 만약에 더블 샷이면은 일 유로로 영업할 수 없어요.
그러면 dosing량 같은 경우에는 바스켓 up dosing은 잘 안 하세요?
저는 정량 dosing하는 편이에요. 거의 안 하는 편이에요.
Down dosing은 어느 정도 그람까지?
이 그램 정도까지도 하죠.
네.
왜냐면 가스가 너무 많고 갓 볶은 애들을 어떻게든 뽑아가지고 원활한 성분들을 추출해내기 위해서는 더 가늘게 확 뽑아내기 위해서 그런 식으로 하는 경우들이 있죠. 온도는 구십삼 도, 구십사 도, 구십이 도 이 정도 갭 안에서는 사실은 녹을 만큼 녹이는 건 문제도 아니에요. 다 잘 녹아요. 사실 온도야말로 일 도, 뭐 영 점 오 도 이거 가지고 맛이 또 뉘앙스가 달라지지만 블라인드로 그 온도를 특정지어서 이렇게 맞출 수 있는 사람이 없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서는 내가 원하는 것을 항상 잘 녹여내는 정도에서 적당히 마무리하는 편이에요. 강배전일 때도 구십이, 구십삼 잘 씁니다. 로스팅에서 거칠다든지 쓴맛이 과하게 나오는 로스팅이라든지 이런 것이 안 되고 well develop 상태, 깔끔한 쓴맛, 묵직함, body, 텍스처 이런 것들이 나오게끔 로스팅을 설정 만들어 놓게 하는 것, 이게 첫 번째고, 그 다음에는 물 온도가 높다고 하더라도 적당히 녹아 나와요. 과한 맛이 나오지 않아요.
일 단계 물을 보는데 보통 일반적으로 필터를 건들 때는 remineral 필터를 썼다.
Remineral 쓴 이유는 커피 향미를 조금 더 잘 결합시키고 그거에 적절한 필터를 선택한 것이 remineral이다.
네. 음.
이게 포인트인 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 머신 컨디션을 체크한다. 그래서 그룹별로 유량을 체크하고 문제가 생기면 머신 엔지니어한테 도움을 요청한다. 그 다음에 이제 에스프레소 레시피를 이제 설계를 하는 과정인데, 어떻게 보면은 바스켓 사이즈가 십팔 그램 혹은 이십 그램.
그렇죠. 스페셜티 씬 안에서 사용하고 있는 커피들이 좋은 커피들이고 향미들이 좋은 것들이 많기 때문에 입안에 가득 느끼게 하는 데 있어서 십팔 그램 정도면은 충분했거든요.
음. 네. 음.
십육 그램도 사실 나쁘진 않는데 마일드한 커피에서 임팩트를 느끼는 경우가 별로 없어요. 보통 우리가 샵에서 쓰는 컵의 용량이 십팔 그램 썼을 때 크게 부담스럽지 않은, 적당히 표현 다 할 수 있는 그런 농도이다.
음. 그 다음에 이제 물 온도는 구십이 도에서 구십사 도 사이 대체적으로.
이거는 강배전이나 약배전이나 다 비슷비슷하게 잘 녹일 수 있는 온도다.
네.
물 온도가 달라지면 분명히 커피 맛 달라집니다. 구십이나 구십삼이나 구십사나 상관없다가 아니라 이것도 테스트를 하면은 구십이가 좋을지 구십삼이 좋을지 구십사가 좋을지 우리는 결정할 수 있어요. 그걸 하기 위해서는 샷 한 번으로 판단 끝내는 게 아니라 세네 번, 적어도 다섯 번 정도 평균적으로 반복을 해서 경향성을 보고 나서 그 경향성 안에서 어떤 것이 더 우리에게 좋을 것인가, 이것을 판단을 하시라.
음. 음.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이제 headspace의 넓이를 조정을 해가면서 좋은 뉘앙스를 이제 찾고, 거기서 이제 dosing량을 어떻게 정할지, 뭐 추출량을 어떻게 정할지 이런 식으로 이제 가이드라인을 결정해 가는데, 맨 처음.
음. 음. 기본적으로 일 대 이 그냥 해요. 그 기준을 하나를 가지고서 일관되게 가져가 줘야지, 기준에서 어 이거 너무 묽다, 조금 더 적게 하자, 이런 것들이 나오는데, 기준이 없는 채로 감으로 하고 나면은 그 앞에 샷이 어떤 ratio로 뽑혔는지를 모르기 때문에 어느 정도를 더 더해야 될지 어느 정도를 빼야 될지를 판단할 수가 없어요.
네. 음. 음. 네.
그래서 기준이 굉장히 중요해요. 시간도 거기서 이제 결정을 하는 거고.
근데 대부분 경우에 삼십 초가 넘어가진 않았다.
음, 넘지는 않죠. 제바에서 사십 초 추출이 한 번 있었는데 톨도어 스토리에서 할 때 암흑물질이라는 강배전 커피를 했어요.
네.
그거는 이십이 그램인가 넣고 사십 초 추출하고 이십오 그램 뽑아내는.
똑똑똑똑 떨어졌겠네요.
그치. 근데 그 커피를 가장 강렬하게 인상 깊게 그리고 맛있게 먹었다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진짜 정답은 없는 것 같아요. 그런 의미에서 모든 이 에스프레소를 설계하는 과정이 결국에는 이제 한 번에 끝나지 않고 한 다섯 번 이상은 에스프레소를 마시면서 같이 calibration 하는 게 중요하고,
정답 없죠. 한 번으로 판단 끝내지 마라. 더 많은 비교군을 가지고서 경향성을 봐라. 평균을 보라는 게 아니라 경향성을 봐라.
봐라.
비슷하게 나오는 거면은 그 세팅 믿어도 된다. 근데 너무 짧은 추출을 한 번 가지고 이 세팅이 맞다 안 맞다를 판단하기에는 위험이 너무 많다.
그리고 이제 물을 희석해서 아메리카노처럼 만들어가지고 먹어봐라.
에쏘로 판단하는 경험이 부족하다면은 물로 희석해서 맛을 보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다.
네.
에쏘에서 못 느꼈던 것을 물로 희석하면서 더 쉽게 느낄 수도 있다. 제 레시피 스타일이라는 것은 에스프레소 그 한 잔으로의 어떤 완결성, 그 다음에 좋은 밸런스, 그리고 누가 먹어도 부담스럽지 않게 하려고 하는 클린 컵을 유지하는 컨셉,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세팅이 이렇게 되는 것이고, 누군가가 다른 세팅을 했을 때는 그거에 맞는 컨셉이라고 하면은 당연히 그 컨셉에 맞는 세팅은 계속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 거예요.
음. 음. 오늘 말씀해주신 내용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는 내용 같은데 지금 시간이 너무 빨리 지나가지고.
아직 아직 하나 남았어요. 아까 맞췄으니까 제가 선물 줘야 되고, 이 선물이 에스프레소 세팅이 끝났으면 이 에스프레소를 어디에 담을 것이냐, 이 음료를 어떻게 내보낼 것이냐, 손님들이 어떻게 느끼게 만들 것이냐, 이것까지 또 고민을 해야 돼요.
네. 네. 그것까지 고민해야 된다. 오늘 이케이 지금 안 또 안 되는데요?
그럼요. 아, 이케이 아직 하나 안 했구나.
아, 갑자기.
아직 열두 시도 안 됐는데 뭐 시간 많잖아요. 부르지 마 이러려면은 모든 사장님들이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일단은, 아, 아,
적당히 하자고 할 거면 대바 얘기 꺼내지 마세요.
아, 네.
질릴 때까지 한다. 에스프레소가 세팅이 끝났으면 어떻게 전달할 것이냐, 이거 굉장히 중요하다고 했잖아요.
네. 네.
어디에 담을 것이냐가 중요해요.
어,
커피를 어떻게 느끼게 하느냐, 그것을 특별하게 만들어주는 잔이에요. 한번 받아주겠어요? 자, 여기 Made in Spain. 이 컵이 뭐냐면은 스페인에서 소믈리에가 에스프레소 전용 컵을 개발을 했어요.
네. 네. 어,
와인잔을 본떠서 아로마 챔버를 가지고 있는 에스프레소 컵을 만들었어요. 저희 커피템플에서 사실 공식 distributor로 계약을 해가지고 한국에서 이제 하거든요.
어, 그래요? 아, 커피템플에서 판매하세요, 그러면?
제가 시작할 거예요.
네. 오, 이쁘다!
그죠?
야, 여러분. 이렇게.
소믈리에 컵. 커피템플 제주도 오시면은 상암에서도 그랬지만 슈퍼 클린 에스프레소 주문을 하시면은 이 컵에 드려요.
네.
슈퍼 클린이 안 그래도 더 클린하고 부담 없이 먹을 수 있는 커피이기도 하지만 그 커피를 더 특별하게 느끼게 만들려면 또 하나의 장치가 필요한 것이죠.
와.
코를 가까이 갔을 때 코가 안으로 들어가면서 향을 모아서 코 속으로 그대로 들어가게 돼 있어요.
아, 그러네요. 잔 디자인이.
향미라고 하잖아요. 커피는 향과 맛인데 혀로 느끼는 건 맛이고 코로 느끼는 게 향인데 휘발되는 향과 뒤에서 이제 올라오는 향, 이 모든 것들을 다 몰입시켜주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네. 음.
이게 어떻게 커피 맛에 영향을 주는지 한번 이제부터 한번 볼게요.
네.
세팅 이전에 로스터를 달달 볶아요. 로스팅에서 맛이 결정되는 거예요. 로스팅에서 제대로 안 되면은 세팅 아무리 해봤자 커버 못합니다. 로스팅이 완벽해야 돼요. 추출은 물론 이제 환경 맞추고 뭐 이런 것들도 다 있었지만 일단 로스팅에서부터 시작된 거다. 이철원 대표를 달달 볶아서 well develop을 만들었다. 그게 포인트다. 지치지 않습니다. 될 때까지 합니다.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굉장히 동기부여 되시죠? 여기 현장에서 들으면 무섭습니다.
<laughs> 물 흘리기 길게 한다고 좋은 게 아니에요.
<laughs>
물 흘리기에 사용하는 물은 수돗물이 아니고요, 정수 필터를 통한 정수물이에요. 그 말은 생수통에 있는 정수물을 커피 찌꺼기 조금 털겠다고 버리고 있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거 쓰는 거 뭐냐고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육각렌치 중에 얇은 거 자주 쓰기도 했고요. 클립 있잖아요. 클립을 펼친 거예요. 이거 클립을 펼쳐가지고 저어주는 겁니까? 바닥까지 닿도록. 바닥에 스크래치도 내지 않고요. 커피가 잘 묻지도 않기 때문에 저어주는데 부담이 없어요. 그리고 옆으로 흘리지도 않아요.
밍밍이 남편님이 원두와 사람을 같이 볶는군요. <laughs>
볶아야지 well develop이 됩니다. 볶기 전에는 생두일 뿐이죠.
네. 커피도 볶고 사람도 볶고.
음. 자, 이거 한번 먹어볼까요?
자, 일단 일반 잔입니다.
아까 먹었던 그런 느낌이요?
네, 더, 더 맛있어진 것 같아요.
자, 이 잔은 더 맛있었어?
네.
오케이. 자, 이 잔은 근데 이제 먹는 방법이 있어요. 음. 첫 번째로 그냥 향을 한번 맡아보고, 두 번째는 와인처럼, 와인잔을 크게 흔들어서 향 맡잖아요. 흔들어서 향을 맡습니다.
어, 이게 잔이 깊어서 막 흔들어도 안 넘쳐요. 뭐야? 뭐야? 아니 진짜 향 완전 달라요.
완전 다르죠? 네, 먹어봐요, 이제. 당연히 맛도
와, 와,
아까랑 복합성 자체가 달라요. 이게 커피가 갖고 있는, 이 커피가 갖고 있는 스펙트럼을 온전히 느끼게 만드는 거예요, 지금. 잔이 이렇게 중요해요.
정말 달라요. 여기에서 못 느낀 향이 여기에서 그냥 폭발적으로 느껴지는 느낌이에요. 근데 여기에서 안 느껴지는 오렌지가 이, 이거 그냥 향 맡았을 때 그 오렌지가 확 들어와요. 갑자기 분위기 홈쇼핑 같은데. 자, 그러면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도 될까요?
이케이.
네, 이케이. 자, 여러분 그러면 자, 저희는 이케이로 네, 다음 주 월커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안녕. 안녕.
안녕!